우리가 살다 보면 충격을 받을 때가 있잖아요. 그 순간 지금까지 당연하다 여겼던 상식이 무너져 버립니다. 그런데 그게 바로 시작이더라고요. 상식이라는 잣대를 다시 만들지 말고 그 자리에서 내 못남을 들여다보는 것. 그게 공부의 첫걸음이었어요. 깨달음은 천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특별한 자리라 하지만 우리에게도 길은 열려 있습니다. 내 모순을 하나씩 정리하다 보면 진리가 스며드는 걸 느낄 수 있으니까요. 돌아보면 인생은 결국 나를 위해 사느냐, 남을 위해 사느냐의 선택 같아요. 나를 위해 살면 아무리 발버둥쳐도 허무한데 남을 위해 마음을 쓰면 그게 곧 내 인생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원망 대신 감사를 선택하려 합니다. 어떤 환경이든 감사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거기서 벗어날 수 있음을 알게 되었으니까요. 이렇게 조금씩 마음을 바꾸니 삶이 빛나기 시작했습니다. 정말로 우리가 함께 이 길을 걸어간다면 앞으로의 시대는 누구나 서로를 빛나게 하는 홍익인간의 시대가 될 거예요.